간호사가 노인의 방에 카메라를 설치했다. 그녀가 본 장면은 충격적이었다. 불가사의한 현상. 간호사 클라라는 선반 위에 작은 카메라를 조정하며 손을 떨고 있었다. 이런 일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녀의 환자인 엘리너는 82세의 중증 치매 환자로 환자의 방에 숨겨진 카메라를 설치할 수밖에 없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졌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새벽 2시경 시작되었다. 속삭임과 알 수 없는 존재. 매일 새벽 클라라는 엘리너의 방에서 희미한 속삭임이 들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가 급히 방에 들어가면 엘리너는 침대에 똑바로 앉아 방 한쪽 구석을 응시하며 누군가와 대화하듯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가 다시 왔어. 그 소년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클라라는 치매 환자에게 환각이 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엘리너의 정신이 점점 더 쇠약해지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거울 사건이 일어나고 난 후 클라라는 그 이상한 현상을 단순한 착각이라고 넘길 수 없었다. 거울 속에서 본 것은? 어느 날 밤 클라라는 엘리너가 방 안에 오래된 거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발견했다. 노쇠한 그녀의 손은 거울 표면을 어루만지고 있었고 그녀는 넋이 나간 듯한 눈으로 거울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그는 너무 젊어. 왜 나에게 말을 걸지 않는 거지? 클라라는 거울을 확인했지만 거기에는 자신과 엘리너의 모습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는 이상한 불길한 기운을 느꼈다. 다음 날 아침 클라라는 결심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직접 확인해야 해. 그녀는 카메라를 설치하고 엘리너의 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기록하기로 했다. 카메라가 포착한 충격적인 장면. 그날 밤 클라라는 자신의 작은 사무실에서 노트북 화면을 응시했다. 화면에는 엘리너의 방이 실시간으로 촬영되고 있었다. 방 안은 어둑했고 유일한 빛은 복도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뿐이었다. 클라라는 커피를 마시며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리고 정확히 새벽 2시 엘리너가 움직였다. 클라라는 심장이 요동치는 것을 느끼며 화면을 응시했다. 엘리너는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더니 방 구석을 응시하며 희미하게 속삭이기 시작했다. 클라라는 볼륨을 높였다. 보인다. 내가 돌아왔구나. 클라라는 즉시 화면의 구석을 확인했다. 그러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어둠이 깔린 방 안의 그림자뿐이었다. 거울 속의 존재.
엘리너의 목소리는 점점 더 절박하게 변했다. 떠나지 마. 제발 오랫동안 기다렸어. 그러더니 엘리너는 갑자기 침대에서 일어나 거울 쪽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그 순간 카메라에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되었다. 거울 속 반사된 모습이 변하고 있었다. 거울 속의 모습은 엘리너가 아니었다. 그곳에는 한 젊은 남자가 서 있었다. 창백한 얼굴, 슬픔이 가득한 눈. 그는 엘리너를 응시하고 있었다. 클라라는 소리를 질렀다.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이 책상 위로 쏟아졌다. 그녀는 믿을 수 없었다. 이건 카메라 오류인가? 빛의 착시 현상인가? 그러나 그 순간 거울 속의 남자의 입술이 움직였다. 그는 말하고 있었다. 그리고 엘리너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누구도 믿어주지 않을 이야기. 클라라는 공포에 질려 휴대전화를 집어들었다. 도움을 요청해야 해. 하지만 누구에게? 그녀는 다시 화면을 확인했다. 그 순간 그녀의 피가 얼어붙었다. 거울 속의 남자는 사라지고 없었다. 그러나 엘리너는 여전히 거울 앞에 서 있었다. 그리고 곧 다시 만날 거야. 그녀는 속삭이며 미소를 지었다. 진실은 무엇인가? 다음 날 아침 클라라는 다시 엘리너의 방을 찾았다. 엘리너는 창가에 앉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한 모습으로 정원을 바라보고 있었다. 좋은 아침이에요, 엘리너. 클라라는 아침 식사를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엘리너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눈동자는 어딘가 멀리 있는 듯했다. 그 애를 보았나요? 클라라는 순간 얼어붙었다. 누구를요? 그 소년. 그는 매일 밤 나를 찾아와요. 참 다정한 아이예요. 하지만 오래 머무르진 않아요. 클라라는 속이 뒤틀리는 기분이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엘리너, 그 소년이 누구인가요? 혹시 좀 더 자세히 말해 주실 수 있나요? 엘리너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였다. 내 아들이야. 내 소중한 아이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지만 이제 다시 돌아왔어. 엘리너의 과거. 클라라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녀는 1년 넘게 엘리너를 돌보았지만 그녀에게 아들이 있었다는 이야기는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다. 그녀는 진실을 알아내기로 결심하고 엘리너의 방을 조용히 뒤지기 시작했다. 서랍 속 오래된 일기장 한 권이 그녀의 눈에 띄었다. 책장은 빛바랜 필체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의 기록. 오늘 내 세상이 무너졌다. 내 아들 다니엘이 떠났다. 빨래를 널다가 한눈을 판 사이 그는 강으로 가버렸다. 내가 발견했을 땐 이미 늦어버렸다. 클라라는 손이 떨렸다. 그녀는 이제 확신할 수 있었다. 엘리너가 본 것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 다시 나타난 소년. 그날 밤 클라라는 엘리너의 방에서 직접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기로 결심했다. 화면을 통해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녀는 엘리너와 함께 있어야 했다. 엘리너는 조용히 침대에 누웠고 그녀의 얼굴에는 어딘가 평온한 미소가 떠올랐다. 오늘 밤 같이 있을 거예요? 엘리너가 부드럽게 물었다. 네, 함께 있을게요. 클라라는 속삭이며 침대 옆 의자에 앉았다. 엘리너는 가만히 미소를 지었다. 고맙구나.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나는 두렵지 않아. 클라라는 그 말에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다. 그녀는 질문하고 싶었지만 엘리너는 이미 천천히 눈을 감으며 잠에 들었다. 2시 정각, 마지막 인사. 시간이 흐르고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다. 그리고 정확히 새벽 2시 엘리너가 움직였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앉았다. 그녀의 시선은 방 구석을 향해 있었고 입술이 떨리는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속삭였다. 내가 왔구나. 클라라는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다. 난 네가 올 줄 알았어. 클라라는 눈을 부릅뜨고 구석을 응시했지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림자뿐. 그러나 엘리너의 얼굴에는 기쁨과 슬픔이 뒤섞인 감정이 서려 있었다. 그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거울 앞으로 다가갔다. 그리고 거울에 손을 댔다. 보인다. 넌 여전히 아름다워. 예전 그대로야. 클라라의 심장이 멎을 듯 두근거렸다. 그리고 거울 속의 다니엘, 거울 속에서 그 남자가 다시 나타났다. 창백한 얼굴, 깊은 슬픔이 담긴 눈빛. 바로 다니엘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는 단순한 그림자가 아니었다. 그는 분명히 그곳에 있었다. 거울 너머에서 엘리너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손을 내밀었다. 거울 속에서 그녀를 향해 손을 뻗었다. 엘리너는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다. 그렇게 보고 싶었어. 난 준비가 됐어. 마지막 선택. 클라라는 공포에 질려 자리에서 일어났다. 안 돼, 엘리너. 그녀는 다급하게 외쳤다. 그러나 엘리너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오직 거울 속 다니엘에게만 집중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는 속삭였다. 곧 다시 만날 거야. 그 순간 거울 속의 다니엘의 모습이 점점 희미해졌다. 그의 손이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다. 안 돼.
클라라는 외치며 엘리너의 팔을 붙잡았다. 그러나 너무 늦어버렸다. 엘리너의 눈이 천천히 감겼다. 몸이 힘없이 클라라의 팔 안으로 쓰러졌다. 클라라는 패닉 상태로 그녀를 흔들었다. 엘리너, 정신 차리세요. 그러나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 엘리너는 조용히 숨을 멈췄다. 클라라는 눈물을 흘리며 엘리너를 품에 안았다. 그녀의 심장은 무겁게 내려앉았다. 엘리너는 이제 다니엘을 찾아 떠난 것일까? 클라라는 고개를 들어 거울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거울 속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었다. 오직 자신의 모습만이 눈물로 얼룩진 채 비칠 뿐. 마지막 편지. 엘리너의 장례를 치른 후 클라라는 그녀의 물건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때 작은 상자 속에서 봉투 하나가 발견되었다. 봉투 위에는 클라라에게. 클라라는 손을 떨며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엘리너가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가 들어있었다. 친애하는 클라라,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난 것이겠지요. 당신에게 너무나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당신은 단순한 간호사가 아니었어요. 당신은 나에게 진정한 친구였습니다. 나는 오랜 세월 동안 다니엘의 존재를 느껴왔어요. 그가 내 곁을 떠난 적은 한 번도 없었지요. 그리고 이제야 내가 그를 따라갈 시간이 되었어요. 부디 슬퍼하지 말아요. 나는 이제 평온을 찾았어요. 나는 내 아들과 함께할 거예요. 사랑과 감사를 담아 엘리너. 클라라는 편지를 가슴에 품고 눈물을 흘렸다. 이제 엘리너는 다니엘과 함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녀는 마침내 평온을 찾았을 것이다. 마지막 작별. 엘리너의 장례식 날, 클라라는 조용히 다니엘의 사진을 꺼내어 그녀의 관 위에 올려놓았다. 이제 그들은 다시 함께할 것이다. 클라라는 천천히 자리를 떠나며 따스한 햇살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깨달았다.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 그것은 생과 사를 넘어 영원히 이어지는 힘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주변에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